너무 금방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아, 예. 어, 말할 때마다 마이크 노, 노래 소리가 줄었다는 게 아니구나. 그러면은 어?
왜요?
아니에요. 다들 너무 이뻐서.
애들 안 나오면 내가 근데 옆에 무대 찍어.
바, 바, 발이 아프다고요? 랩 더 잘한다고요? 아, 랩을 더 잘 쓴다고요? 예, 예. 그러면 이제 뽑고 한번 해봐요. 어, 이게 다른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더 민망하다.
왜요?
뒤에 사람분들 계세요. <clears throat> 그러면 해볼게요. 제가 여러분에게 무슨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고민을 <coughs> 들어보겠습니다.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길 바랄게요.
네.
여러분에게 다른 분이 질문한 고민이라도 여러분에게 아주 작은 도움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는 질문들인데 제가 말을 잘 못할 거예요.
아니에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름이랑 직업은 천재 몬베베. 생각이 너무 많은 게 고민입니다. 굳이 걱정하지 않아도 될 부분까지 걱정하고 생각이 길어지다 보면 항상 부정적인 결말로 끝나요. 단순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싶은데 잘 안 돼요. 머리를 비우는 법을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어, 일단 저는 원래 항상 비어있기 때문에 장난이고요. 잠시만요. 아, 아, 마이크를 앞에서 해야지. 다시. <coughs> 어, 생각을 잠시만요. 제가 집중해서 못 읽었어요. 다시 한번 읽을게요. 아, 저도 생각이 평소 때 굉장히 많은 사람인데요. 어, 이게 되게 공감이 가는 그런 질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생각이 너무 많은 거는 이제 굳이 하지 않아도 될 생각들까지 해서 미리 걱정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더 많이 만들려고 생각을 하는 걸 수도 있는데, 이런 거에서는 사실 결론적으로는 내가 마지막에 얻고 싶은 거는 좋은 결과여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한다는 거는 내가 부정적인 결과를 끝에서 꼭 얻기 위해서 생각하는 사람처럼 생각이 흘러가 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을 많이 하면 할수록 점점점 부정적으로 되는 건데, 그게 뭔가 진짜로 그게 당연, 아니 그게 정답인 것처럼 나한테 느껴지잖아요. 나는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결론적으로 결과가 부정적으로 생각이 되는데도 이게 아 이게 정답이구나, 그러니까 이건 부정적인 거야 라고 내가 결단을 또 지어버리게 되니까 이거는 굉장히 더 러프하게 좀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좀 약간 바보처럼 살아야 된다. 모르는 게 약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아니면 진짜 근데 내가 어떻게 아는 게 너무 많은데 모르는 걸로 할 수가 없잖아. 그러면은 그냥 조금 약간 그거를 무시했으면 좋겠다는 생각? <clears throat> 아, 이걸 좀 더 제대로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어, 아니면은 그냥 이거는 내가 이따가 다시 생각나면 또 얘기를 할게요. 일단은 뭐 바보처럼 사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거입니다. 근데 누가 쓴 거예요? 하긴 얘기, 얘기하고 근데 너무, 너무 진지한 분위기입니다. 강연하는 것 같아요. 아십니까? 이렇게. 뭐야 이거? 이름 일호기, 직업 디자이너. 창작을 해야 하는 직업이에요. 이 일을 언 칠, 팔 년 정도 하니 슬슬 아이디어가 딸리고 뭔가 뒤처져 가는 느낌이에요. 작곡하시는 원호님은 어떻게 영감입니까? 어떻게 영감을 받고 안 풀릴 땐 어떻게 하나요? 라고 하셨는데, 사실 창작을 해야 하는 사람들이 제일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왜냐면은 무에서 없던 거에서 만들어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근데 그 상-, 창작이라는 게 사실 레퍼런스가 있을 수 있는 거고 어떤 무언가의 영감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 칠, 팔 년 정도 하니까 슬슬 아이디어가 딸린다기보다는 내가 봤을 때는 이분은 지금 여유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영감이라는 거는 그 약간 생활에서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제일 좋은, 제일 영감을 많이 받을 수 있는 환경은 제일 친하고 정말 편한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그리고 내가 제일 자, 가장 즐거울 때 영감이, 좋은 영감이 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럴 때 제일 나한테 무언가가 떠오르고, 그러니까 내 주변이 편하고 내가 내 주변에 나랑 친하고 좋은 사람이 있을 때, 그러니까 본인 자체가 여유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영감이라는 게 영화 보다가도 나오는 거고, 음악을 듣다가 나오는 거고, 밥 먹다가 쌀알을 보다가 쌀알이 귀여워서 어 귀여워 이렇게 하다 나오는 거고, 계란을 이렇게 흘러뜨리다가 어 얘 귀여워 구데타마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영감이라는 건 아무 데서나 떠오르는 건데 그거를 느낄 수 있는 지금 여유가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쉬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다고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멋있어.
직업은 호석바라기고요. 이름은 읽지 말고 너만 봐. 뒤에 뭐라고 써있네요. 나는 호석이가 행복해지는 게 소원이고 고민입니다. 어떻게 하면 호석이가 행복할까요? 저는 지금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두근거려.
어, 한마디 해줘.
사랑해.
나도.
<laughs> 뭐야? <laughs> 원호 닥터. 요즘 먹이도 먹이도 배고파요. 살 빼 하는데 참으려고 하면 더 많이 먹어버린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먹이도 먹이도가 무슨 뜻이죠? <laughs> 귀여워. 어, 나는 지금 이대로가 좋은데 왜 살을 빼려고 할까? 지금 이대로가 좋은 것 같습니다. 살 빼려고 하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살 뺀다고 해 별로 하나도 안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내가 살 뺐으면 좋겠어요?
아니요.
저도 똑같아요.
어, 로맨틱해.
멋있다. 세상에서 호석이가 일 그램이라도 사라지면 안 돼.
어, 조한.
안 돼, 빼.
이름 호- 뭐라고요? 뭐라고?
호석이가 일 그램도 사라지지 마.
일 그램도 사라지지 말라고? 너도. 아, 이럴 수가. 이름 호석윤지님, 직업은 학생이고요. 이유 없이 우울할 때 극복하는 방법은? 이라고 하셨네요.
이유 없이 우울할 때, 그러면 그 우울함을 좀 즐깁시다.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내가 세상에서 제일 우울한 영화 주인공처럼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막 갑자기 막 음악 들으면서 막 이 음악이 내 얘기하는 것처럼 막 하, 나 진짜 우울해 이렇게 하면서 영화 주인공이 된 것 같은 느낌? 갑자기 거기다 막 비 내리면은, 근데 그 느낌이 있어요. 비 내리고 막 갑자기 우울할 때 그 내가 받는 뭔가 내가 세상 주인공 된 것 같은 그 느낌이 있어요. 약간 내가 영화 속 주인공 된 것 같은 느낌. 없나?
있어.
다행이야. 나만 그런 줄 알았어. 그렇게 즐깁시다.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안 돼.
스트레스 푸는 방법을 몰라서 항상 속에 쌓아두고 있다 보니 가끔씩 크게 아파요. 스트레스 푸는 좋은 방법 좀 알려주세요. 창균맘께서 말씀하셨네요. 어머니 오셨어요? 여기 계시네요. 어제 주원이 어머니 왔다 가셨는데 스트레스 푸는 방법을 모른다는 거가 굉장히 마음이 아프네요. 저 같은 경우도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 뭔지를 정확하게 모르고 어른이 될 때까지 살아왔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나는 내가 놀면서 쉬거나 그냥 게임을 하거나 친구들을 만나면 스트레스를 푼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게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라는 게 아니더라고요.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은 뭔가 진짜 동기가 하나 필요한 것 같아요. 그 동기가 필요하거나 아니면 정말로, 잠깐만, 항상 속에 쌓아두고 있다 보니 가끔씩 크게 아프다고? 누군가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이 있는 건가? 내가 때려주면 되는 건가? 헐, 센 척했어. 어, 말해놓고 후회돼. 어, 그래서 저는 운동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운동을 하면은 그 뭔가 힘들잖아요, 굉장히. 하면서 막 고통스럽고 힘든데 그걸 끝났을 때 그게 뭔가 스트레스가 굉장히 풀린다고 해야 되나? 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운동이 딱 끝났을 때 내가 너무 힘든 거를 다 버티고 나서 내가 아, 오늘도 했다. 그러니까 오늘 지나갈 수 있는 건데 내가 오늘도 한 게 내 자신이 너무 뿌듯하니까 집에 와서 씻을 때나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게 씻는 거 좋고, 그러니까 씻, 씻는 거를 즐기다 보니까 또 한 시간 넘게 씻고 막 자는 시간이 점점 줄어드는 거야. 그래서 씻는 게. 그거 아, 맞다. 그거 아세요? 여러분, 따뜻한 물에 오래 씻으면은 몸이 건조해지기 때문에 바디로션을 꼭 발라야 해요.
네.
좋은 팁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스트레스를 푸는 좋은 방법. 아, 이거 창균만. 창균이가 말이 안 된다?
아.
어쨌든 간에 본인이 쉬면서 어떤 누군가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면서 술을 마시면서 얘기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거기서 진짜 완전히 취할 때까지 먹어서 그날에 있는 기억을 잊어버리는 거야.
안 돼요.
그리고 자고 일어나면은 후회하려나?
네.
오케이. 나 정확한 답변을 대, 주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나는 운동을 하니까 여러분은 다른 좋은 방법을 또 찾길 바래요. 그리고 내가 아까 마지막에 말해주기로 했던 그거 어딨냐 편지.
네.
그 노래 불러?
어, 왜, 왜, 왜?
노래 노래 불러.
노래소리 들려서요.
어, 노래 잘하죠?
네.
걱정하고 생각이 항상 부정적인 결과가 끝나다 집중하니까 머리를 비우는 법. 아, 내가 이거를 나중에 카페에다 글을 쓰던지 해야겠군.
오.
안 할 수도 있어요. 일단은 내가 가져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릴게요. 기다릴게요.
누가 썼는데요?
아, 그거 쓰는 거 기다릴게요.
아, <laughs> 네. 아, 당신이 쓴 줄 알았어요. 어쨌든 간에 여러분에게 작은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저는 드럼, 어, 왜 이렇게 어색해 나 진짜 어떡해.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완전 잘했어요.
아, 진짜 오그라들고 정말 어색해.
선생님 아파요. 저 아파요.
그거 진짜 들려?
들려요?
아, 우린 안 들려.
여러분을 향해서 뛰는 심장 소리.
아, 뭐야?
학원 다녀요?
뭐?
학원 다녀요?
하버드요?
하버드.
학원이요? 널 꼬시는 방법 학원 다닙니다. 아, 나 갈게요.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어, 표정 봐, 표정.
왜요? 감사합니다.
표정 봐. 싱거 먹은 사람처럼 하고 있어.
어?
싱거 먹은 사람.
아, 아.
아, 나 망했어.